주변에 여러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특별히 고급진 명품을 입지 않아도 유달리 고급스럽고 부티 있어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을 보고 보통 귀티나 보인다고 하죠. 여러분은 귀티나는 사람인가요? 귀티나 보이고 싶으신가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라면 벌써 귀티가 날 준비가 되신 분들일 겁니다. 이미 자신을 변화시키려는 의지가 있으신 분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귀티란 무엇일까요? 귀티의 사전적 의미를 살펴보면 귀하게 보이는 모습이나 태도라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깨끗하고 하얀 피부, 똑똑해 보이는 외모에서 귀티가 흐른다고 말하기도 하죠. 그럼 귀티는 타고나는 것일까요? 실제로 부유한 가정에서 걱정 없이 살면 귀티가 날 확률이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걱정과 불안이 적은 것이 외모나 분위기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귀티는 타고나는 것이라고 많이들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우리 주변에는 어려운 가정환경에서 자랐거나 그냥 평범해 보이지만 왠지 모르게 귀티가 나거나 볼수록 매력적인 사람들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귀티 나는 사람이 되었을까요? 귀티 나는 사람이 되는 방법은 돈 버는 습관, 부자 되는 습관과도 비슷한 부분이 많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귀티나는 사람의 특징과 귀티나 보일 수 있는 습관에 대해 알게 되실 겁니다. 그렇다면 귀티가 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귀티를 만드는 가장 중요한 한 가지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캐나다 토론토 대학 심리학과 연구진은 흥미로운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학부생 80명을 대상으로 18에서 35세 사이 백인 남성 80명과 여성 80명의 흑백 사진을 보여주고 이들의 재력을 맞춰보라고 했습니다. 정확한 실험을 위해 사진 속 사람들은 액세서리나 표정이 없이 동일하게 촬영을 했습니다. 실험 결과 참가자 중 68%가 사진 속 인물들의 재력을 맞췄다고 합니다. 이 실험 결과에 대해 연구를 이끈 니콜라스 롤 교수는 표정이나 액세서리를 하지 않아도 인상에는 삶의 흐름과 경험이 반영되어 있어 이를 통해 재력을 유추할 수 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삶의 흐름과 경험, 즉 살아온 환경과 살면서 겪은 일들이 인상을 만드는 중요한 요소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바로 인상에 전달되는 것은 아닙니다. 반드시 거쳐야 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마음입니다. 내 삶의 경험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인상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부정적이거나 스트레스, 좌절로 받아들이면 인상은 점점 더 나빠질 것입니다. 반면 긍정의 마음으로 바꾸거나 스트레스를 줄이는 대처를 한다면 결과는 달라집니다. 책 운의 힘에서 저자인 박성준 역술가는 관상은 태어나 가지게 된 얼굴 그 자체가 아니라 나의 마음가짐이 쌓여서 만들어진 것이라고 말합니다. 지금 짓고 있는 표정과 말투, 태도와 마음가짐이 쌓여 관상을 만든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표정, 말투, 태도는 마음을 어떻게 가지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를 지속하는 힘도 꾸준하게 하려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결국 마음이 미래의 내 관상을 바꾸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귀티도 마음먹으면 만들 수 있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완벽하지 않더라도 과거보다 더 나은 귀티나는 모습이 되는 것이 불가능하지만은 않습니다. 하지만 마음먹는 것만으로 변화를 주고 꾸준히 한다는 것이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귀티나는 사람에게는 공통적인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 특징들을 알고 나 자신도 그렇게 되려고 노력한다면 우리 모두 귀티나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부터 귀티나는 사람들의 특징 5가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옷차림이 깔끔하고 단정합니다. 비싼 옷을 입지는 않지만 항상 깔끔하고 깨끗하게 옷을 차려입습니다. 여기에 헤어스타일과 간단한 메이크업, 단정한 신발까지 더하면 사람이 깨끗해 보이기 때문에 빛이 나고 귀티가 나 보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항상 거추장스럽지 않고 심플하게 소지품을 정리해서 가지고 다니며 군더더기 없어 호감 있는 모습을 유지합니다. 또한 시간과 장소, 상황에 맞는 옷차림에 신경을 씁니다. 실제로 운동복에 슬리퍼를 신었을 때와 정장과 구두를 신었을 때 자신의 걸음걸이나 자세, 행동이 달라지는 것을 한 번쯤 경험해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이처럼 상황에 맞는 깔끔하고 단정한 옷차림만으로도 나의 자세와 행동이 바뀌고 사람들에게 풍기는 분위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바른 자세입니다. 주변에 보면 앉아있거나 서 있을 때 항상 자세가 올바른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보면 볼수록 성실할 것 같고 인상이 좋아 보이고 왠지 모르게 신뢰가 갑니다. 자세가 좋기 때문에 어떤 옷을 입어도 스타일이 좋아 보이고 품이 있어 보입니다. 왜 그렇게 보이는 걸까요? 다들 아시겠지만 바른 자세를 계속 유지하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바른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 계속 신경 쓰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보지 않을 때도 자기 관리에 힘쓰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생각과 마음이 의기소침해져 있더라도 바른 자세를 유지한다면 시간이 지나면서 생각과 마음이 회복되고 귀티나는 분위기로 바뀔 것입니다. 세 번째, 차분하고 여유롭습니다. 사람은 하루에도 몇 번씩 여러 가지 상황들로 인해 감정의 기복이 생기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귀티나는 사람은 항상 차분하고 여유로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감정의 기복이 없는 걸까요? 사람은 어렵고 힘들 때 그 사람의 진면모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감정이 좋을 때와 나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귀티 나는 사람들은 스스로 감정을 컨트롤할 줄 압니다. 평소의 명상, 사색, 마음 챙김과 같은 훈련을 통해 얻어낸 결과물이죠. 사람이 없을 때도 자신의 생각과 말, 행동을 올바르게 유지하려고 노력한다면 겉으로 자신의 떳떳함과 자신감이 보일 것이고 결국 그것이 사람들에게 귀티로 비치게 될 것입니다. 독서, 명상, 운동을 통해 지덕체를 쌓고 자신만의 확고한 가치관과 소신을 가진다면 타인의 시선으로부터 자유로워집니다. 그렇게 자신의 속도로 삶을 살아가는 모습이 다른 사람들에게는 차분함과 여유로움, 곧 귀티로 보일 것입니다. 네 번째, 상대방을 배려합니다. 겉만 번지르르한 사람에게 실망을 느끼는 순간은 바로 대화할 때입니다. 귀티 나는 사람은 대화할 때 상대방을 배려하고 맞추려고 합니다. 함부로 사람을 대하지 않고 자기 말을 많이 하기보다는 상대방 말을 더 많이 듣는 자세로 대화를 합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내가 존중받고 있구나 라는 느낌을 받으며 이 사람의 매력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는 가끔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집에 돌아갈 때 그 말은 하지 말았어야 하는데 라고 후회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면 말실수를 하는 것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귀티나는 사람들은 실례지만, 죄송하지만, 바쁘시겠지만 과 같은 말을 자주 사용합니다. 이런 쿠션 언어를 활용해 부탁하거나 거절을 할 때 상대방을 배려해서 말합니다. 또한 해라와 같은 명령형의 말투보단 부탁해도 될까요? 해주실 수 있나요? 와 같은 의문형과 청유형의 문장을 사용합니다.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자신의 의견을 제시하면 수직적 관계가 아닌 수평적 관계를 나타내 상대방을 배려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긍정적입니다. 자극적이거나 부정적인 말은 짧은 순간에 사람들의 시선을 집중시킬 수 있습니다.
뉴스나 신문기사가 대부분 안 좋은 소식으로 채워지는 이유입니다. 사람들을 만나 이야기할 때 일부러 정치, 경제, 연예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이슈가 되는 부정적 이야기를 꺼내 이목을 집중시키는 사람도 자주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과 계속 대화를 하다 보면 부정적인 생각이 나에게도 쌓이고 피곤해지는 걸 느끼기도 합니다. 부정적인 말과 행동이 잦은 사람은 격이 떨어져 보이고 가벼워 보입니다. 뒷담을 자주 하는 사람이라면 언젠가 다른 곳에서 나의 뒷담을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귀티가 나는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이런 성향은 자석과도 같아서 주변에 긍정적인 사람들을 끌어당기게 됩니다. 긍정적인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 우리의 삶을 소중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사람도 부정적인 사람을 끌어당기게 됩니다. 이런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 과감히 끊어내야 합니다. 나에게 올 좋은 운까지도 없어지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귀티나는 사람은 긍정적이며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기 때문에 함께하는 사람들까지 기분이 좋아집니다. 보면 볼수록 매력을 느끼고 계속 같이 있고 싶어집니다. 귀티가 나는 사람들의 특징 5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귀티가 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특징 5가지를 나의 습관으로 만들려고 노력하면 됩니다. 나이가 들면서 그 사람의 인생이 얼굴에 쌓이듯 귀티나게 보이는 것은 내면을 아름답게 가꾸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사랑합니다. 자기 자신의 행동에 책임감을 갖고 삽니다. 나이가 들어도 계속 배우며 자기 관리를 합니다. 이렇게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하다 보면 언젠가 주변에서 귀티나는 사람으로 보일 것입니다. 귀티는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판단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이야기한 것과 같이 귀티는 대부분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부드럽지만 강한 사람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에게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습니다. 귀티나는 태도에서 나오는 부드럽고 밝은 분위기는 원만하고 긍정적인 인간관계에도 도움이 됩니다. 오늘부터 귀티나는 사람의 특징 5가지를 되새기면서 내 마음가짐, 사소한 말투 하나, 손짓 하나 바꿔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이런 것이 하루하루 쌓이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 귀티나 보인다는 말을 듣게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이 삶의 지혜를 나누고 싶은 분에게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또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